얘도 얘도 저거 했는데? 얘도 드론 드론 켰는데?
하나 붙는다.
아! 이 층 이 층.
잠깐만. 압박했고. 오케이, nice.
오케이. 하나 잡았고.
Last last 이 층 last 이 층 이 층 last.
어.
이 층 컷.
클 올클 올클.
Nice.
어, 저거 저거 낙하산 낙하산 보이지? 나왔다 나왔다. 벽 넘어갔다 지금.
오케이, 병 남았다. 지금 병 남았다.
다운 다운 다운.
Nice. 떨어지.
하나 더 살렸거든 저쪽에서.
뭐야 뭐야.
격납고 둘. 격납고 둘 들어갔고. 하나 다운. 격납고 둘 다운. 샵에 하나. Nice nice.
예. 저 유령이 유령이 붙었는데 뒤에.
이거 너머에 있어 너머에. 둘 다운. 끝 끝 끝. 들어와서 조질게요. 바로 붙어주세요.
가는 중 가는 중 붙는 중. 두 명이야 두 명 두 명 두 명 이상 쪘어요.
밖으로 나왔다. 어. 하나 다운.
위쪽 고지 올라갈까요?
뭐야?
오른쪽.
뭐야 얘 얘 얘 얘 얘 다운이거든? 쓰러짐이야? 이거 위로 위로 윗각 우리가 먹어야 돼 님들.
가게.
네.
여기 숨어 있을 것 같은데? 아니 혼자 남은 앤가? 쓰러짐이라서 개불안하고.
부활키트 있어가지고.
음.
아 방법만 먹고 와야겠다.
근데 아까 여기 위에는 정찰기 안 떴었거든요?
쟤 아까 지금 낙하산 하나 타고 있는 거 내가 쓰러뜨렸거든요?
<clears throat>
그거 그거 팀일 수도 있어.
음. 오케이 오케이. 아 미친. 와 어디지?
왜 왜 왜 왜?
몰라. 어디서 멀리 날라왔어. 멀리서 날라왔어. 어디야?
십육 방향, 십육 방향.
야 저게 근데 이게 내가 보인다고? 봤어? 여기 여기 나무 뒤.
저기 보라핑 하나? 한 명 있어요 한 명.
레디님 커버할게요.
확인.
이 새끼 어디 갔냐?
세 명, 세 명.
세 명이?
그쪽, 그쪽 가져야 돼?
네 명.
슬라브님 보고 있어봐.
어, 경찰이 써버렸어요?
오케이. 그 빨핑 뜨는 쪽이라는 거죠? 아, 미친. 기절 맞았어.
나무 뒤 왼쪽으로 뺐어요.
아이고, 딴 데서도 쏘네.
여기 하나 다른 팀이었어.
다른 쪽에서도 쏴요.
여기, 여기 방패. 끝, 끝. 방패 끝. 오른쪽에서 쐈거든?
삼 대 삼.
저쪽에서.
무정 썼어. 정찰기. 유령이다.
아, 나 이거 밑각으로 돌게. 그래서 삼 대 삼이야, 딱. 잘 쏘는데, 쟤?
사부, 사부.
어디지?
아, 개 잘 쏴!
하나 내 쪽에.
뭐야! 와, 개 잘 쏴, 쟤!
에, 핵이네.
아, 저 핵, 핵, 씨발, 핵이, 핵이네.
핵이지?
말도 안 돼. 이거 어떻게 봐.
위치를 그냥 바로바로 찍어가지고 갈기는 듯.
하나 붙었다.
아, 야, 총알, 총알 안, 떠, 아, 총알 안 들어, 왜.
아, 에임 진짜, 아! 잡은 건데, 이거.
레디님 왼쪽에도 있어요.
왼쪽에?
하나 다운! 둘 다운! 하나만, 하나만! 여기, 여기, 여기! 나이스!
스.
후!